팔십이 번. 아, 저거구나. 팔십이 번. 접하고 접는 거. 접하고 접는 거. 음, 얘도 원방으로 문제 풀 거라서 좌표 평면으로 좀 둘까? 좌표 평면으로. 그래서 처음에 나와 있는 그림을 기반으로 해서 일단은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? 근데 가로 길이가 십육, 세로 길이가 팔. 그럼 이 원의 지름은 팔, 반지름 사. 그리고 좌표 평면에 여기 맨 아, 이 아래쪽에 X축을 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를 Y축 인 상태에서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얘를 끌어와서 여기까지 접는다는 거죠, 그치? 그 말이잖아요, 그쵸? 그렇게 된다는 뜻이야 지금. 끌어온다. 그럼 접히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 접었잖아요. 거기. 그래서 피큐가 나온다고 돼 있죠, 그쵸? 피큐가 나온다고 돼 있습니다. 피큐가 나오는데 접히는 부분이 지금 뭐 이쯤에서 이렇게 막 종이가 접히거든요. 이쯤에서 여기의 위치가 뭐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지는 위치긴 해. 그치? 그러면 결국에는 요거에서 자, 여기에서 이제 직선을 그릴 거잖아. 그치? 근데 그 직선이 뭘 의미하냐면 요 선분을 뭐 하는 거죠? 수직 이등분한 선이 되겠죠? 저기 저기 문제니까. 그치? 수직 이등분한 선이야. 따라서 그림 그려봐. 그럼 뭘 지나게 돼 있어요? 이 직선, 그 두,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여기 위치가 Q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Q의 위치는 대각선의 교점일 수밖에 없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위치는 여기 P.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? 이걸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볼게. 이 상태에서 보면 얘가 대각선의 교점이면 선생님이 좀 더 그려볼게. 봐봐. 그럼 요렇게랑 요렇게 그어주면 얘 뭐가 될 수밖에 없어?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어. 그러면 요 점이랑 요 점이랑 요 점에 대해서 이 점은 이 두 점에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? 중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선분 피큐의 길이고요. 피큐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합니다. 피큐의 길이가 의미하는 건 뭐야? 이 원의 현의 길이기 때문에 그러면 저 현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줘야지만 뭘 찾아낼 수 있어요? 뭘 찾아낼 수 있어요? 이 원의 중심에서 저 직선까지 거리를 그래야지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원의 중심을 구할 거고요. 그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를 거리를 구하고 반지름 우리가 방금 사라고 했었지. 왜 표시가 왜 이래? 사. 그래서 우리는 요 길이만 구하면 피큐의 길이 구하는 건 끝나겠지. 그래서 이제 목표가 뭐가 되는 거야? 직선만 구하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사 콤마 사입니다. 근데 방금 말했죠? 요 점은 이 두 점의 중점이니까 결국에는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잖아. 요 점과 요 점 둘 중에 하나만 구해도 Q점의 좌표는 몇, 몇이야? Q점의 좌표는 영 콤마 사야. 그럼 이걸 구하든 이걸 구하든 하나만 구해도 끝나는 거죠. 저 직선 자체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. 자, 여기서 이제 갑니다. 이거 이용하는 거예요. 여기가 직각삼각형입니다. 참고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아까 같다고 했어. 그래서 선생님이 요 길이를 P라고 정해요. 그럼 요 길이도 P가 되고요. 전체 길이 십육이라고 돼 있죠? 그럼 여기는 십육 빼기 P. 그럼 요 길이는 팔이 되면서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P값 구할 수 있겠습니다. 끝. 그래서 피타고라스 P제곱은 육십사 더하기 이백오십육 빼기 삼십이 피 더하기 P제곱 없어지고요. 삼십이 피는 육십사 더하기 몇이야? 삼백이십인가? P가 깔끔하게 나오네? 십. 그래서 여기 십, 여기 육, 여기 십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기 때문에 십 더하면 이가 되면서 여기가 이 콤마 팔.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을 수 있고, 그럼 점직 이용해서 피큐의 현의 길이 찾아볼 수 있겠죠. 넘겨볼게요. 팔십육 번.
각각이 지금 X축, Y축 동시에 접하는 원 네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. 큰 원, 점점 작아지지 이렇게. 어씨. 그 다음에 어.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죠. 중심이 저렇게 이렇게 하고 반지름 볼게요. 반지름 크기 순으로, 아, 반지름은 육, 삼, 일, R일 때 각각의 순서대로라고 돼 있네요. 순서대로. 그때 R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원의 중심과 우리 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x인 걸 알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도 y는 마이너스 x. 이렇게 표시는 할 수 있네. 그때 중심의 좌표를 이용해서 뭔가 할 수 있나? 중심의 좌표? 중심의 좌표 여기가 육, 육이죠? 아, 잠깐만. 아, 한 원위에 있다고 돼 있나? 아, 한 원위에 있, 있는 거지? 그렇지. 그치. 씨 제로 위에 있는 네 점 이렇게 돼 있잖아. 한 원이 있는 거구나. 육, 육, 여기는 여기가 씨 투야? 삼, 마이너스 삼, 삼이지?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뭐야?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고요. 여기가 r, 마이너스 r이라고 되어 있네. 이때 이 네 점을 지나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이 있다. 이렇게 원 그릴 수가 없어요. 제가 못 그릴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저 원에 네 점 있어. 근데 우리 세 점이 이미 있죠. 중심을 지나 원의 중심이 세 점의 좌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 세 점을 지나는 원은 정해져 있어, 안 정해져 있어? 정해져 있어. 그치? 정해져 있죠. 정해져 있습니다. 정해져 있는데 잠깐만, 수직이라고 돼 있고, 어. 자, 근데 아까 말했잖아. 원이 이렇게 나와 있고 현 두 개가 지금 교차하고 있죠. 근데 어떻게 교차하고 있어요? 수직으로 교차하고 있죠. 그쵸? 그럼 아까 요 길이랑 요 길이의 곱이 요 길이랑 요 길이의 곱이랑 어떻다고 했어? 같다고 했죠. 그 방법을 또 써주는 거야. 자, 요 길이는 몇이에요? 삼 루트 이. 요 길이는 육 루트 이. 요 길이는 루트 이. 요 길이는 루트 이 알. 그래서 두 개 곱한 거랑 아, 아, R 루트 이지. 두 개 곱한 거랑 두 개 곱한 같아야 되니까 삼 알은 육이 되면서 R은 몇 나와요? 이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됐죠? 아까 했던 거 팔십칠 번 볼게요.
이거 안 했지? 이거 안 한 문제죠? 아까 했던 거랑 조금 연계되는 문제긴 해. 아까 그 최대값, 넓이 최대값이랑 이어지는 문제긴 합니다. 다시 볼게요. 기역, 점 B와 직선 에이씨 사이 거리 이 루트 십. 이건 결국엔 에이씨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야. 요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좌표는 다 나와 있어요. A점의 좌표는 영, 마이너스 오, 영, C점의 좌표는 사, 삼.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는 건 어렵지 않죠? 기울기 어떻게 되니? 팔 증, 아, 구 증가할 때 삼 증가니까 삼분의 일. X 절편 양변에 삼 곱해서 이항해주면, 그 다음에 B점의 좌표는 몇 콤마면 영 콤마 마이너스 오. 그래서 기역 점 B랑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써볼게요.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분의 절대값 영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따라서 루트 십분의 이십 유리화하면 이 루트 십 기역에 있는 값 그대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라고 되어 있네. 우리 저 사각형은 모양이 삼각형의 넓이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아까 말했잖아. 어쩔 때 최대가 된다고? 세 점이 한 원이 있어요. 근데 두 점이 고정돼 있어. 그럼 저 점, 저 점의 위치는 어디 있어야 돼? 에이씨의 어, 뭐야, 다시 할게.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에이씨를 구하는 거 수직 이등분한 선 위에 있어야 돼. 그래서 그 점을 써줘요. 그때 만나는 점 P가 여기 있으면 요 넓이가 가장 최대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? 근데 니은 맞아 틀려요? 그러면 피비랑 에이씨가 수직일 수가 없어요. 그쵸? B가 그럼 여기 있어야 돼. 요 노, 보라색 위에 B가 있지 않은 이상 얘는 수직 조건이 말이 안 되는 거지. 근데 B가 원나라 있잖아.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다음 애초에 이제 디귿은 넓이를 최대값 구하라 돼 있네요. 그럼 어느 길이 구하면 돼?
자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에이씨의 길이 구하고 높이 구하면 돼. 높이는 이미 기역에서 구해놨잖아. 그치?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만 구하면 돼. 이 삼각형의 높이는 요 길이가 뭐야? 반지. 요 길이가 뭐야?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. 그래서 어느 길이? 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높, 넓이를, 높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 에이씨로 고정시켜놨죠? 그래서 둘 다 에이씨를 밑변을 두고 얘는 높이를 반지름에서 요 길이 뺀 거, 얘는 높이를 이 기역에서 구한 걸로 해서 두 개 더하시면 최대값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상황은 다 말씀드렸고요. 마지막 볼게요. 팔십팔 번. 어, 거기 뭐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? 각각 수직이라 돼 있거든? 에이 원, B, 에이 투, B의 각각 수직인 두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이 B가 아닌 두 점을 씨 원, 씨 투로 잡은 거야. 이게 무슨 말이냐? 에이 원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럼 이 점에서 요거를 지나는 선분을 그어줘요. 그럼 이 선분과 수직인 직선을 그어준다는 거지. 그때 요 위치를 씨 원 수직이라 돼 있어. 다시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구분하려면. 그 다음에 에이 투가 여기 있어요. 그럼 선분 표시해줘. 그럼 이 선분에 대해서 수직인 직선을 그었을 때 다시 만나는 점 뭐야? 씨 투. 여기가 수직이라 돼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이 세 점으로 만든 삼각형과 이 세 점 만든 삼각형 둘 다 직각삼각형이니까 반드시 빗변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? 지름이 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에이 원과 씨 원은 뭐일 수밖에 없어? 원점 대칭일 수밖에 없는 거지. 다시 에이 투나 씨 투도 뭐일 수밖에 없어요? 원점 대칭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맞아요? 자, 그러면 에이 원의 좌표 구할 수 있잖아. 자, 삼 몇이야? 삼 집어넣으면 구 더하기 y제곱은 백이니까 루트 구십일? 그치? 그래서 에이 원의 좌표는 삼 루트 구십일. 그 다음에 여기다 또 뭐 집어넣어? 어, 에이 투는 x좌표가 칠이죠? 그럼 사십구 더하기 y제곱은 백. 그럼 y제곱이 오십일이니까 루트 오십일. 그럼 에이 투의 좌표는 칠, 루트 오십일. 그냥 원점 대칭이니까 뭐 해주는 거야? 크기는 같지만 부호가 다 다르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. 자, 근데 씨 원의 y좌표. 자, 그 다음에 씨투의 x좌표. 자, 그러면 씨원의 x좌표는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루트 구십일. 씨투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루트 오십일. 그럼 끝났죠? 다 구했네요. 그래서 씨원의 y좌표는 루트 마이너스 루트 구십일. 그 다음에 씨투의 x좌표는 마이너스 칠. 두 개 뭐래요? 제곱해서 더해라. 그래서 구십일 더하기 사십구가 되면서 백사십이 답이 되겠습니다. 원의 방정식 여기까지. 그럼 넘겨서 도형의 이동 보겠습니다. 요것도 이제 좀 풀, 몇 개만 풀어볼게. 몇 개를 풀 시간 좀 줄 건데 기본은 넘어가고요. 기본은 그냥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세 개만 해볼게요. 앞에 써주는 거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형의 이동 써, 풀어봐. 삼십사 번 풀어보세요. 그 다음에 삼십육 번. 확 넘어가는데? 너무 확 넘어가네. 그 다음에 육십 번, 육십이 번, 그 다음에 육십육 번, 육십칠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 번까지. 다 풀진 않을 거고 몇 개만 지금 풀어볼 거고 나머지는 또 일요일날 이어서 풀 거라서 미리 좀 체크해놔. 그래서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풀 것 같아요. 풀어보세요.